깜찍 발랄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아름다운 어린이. 상큼 예쁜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사랑스런 어린이. 깜찍 발랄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아름다운 어린이. 상큼 예쁜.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과 헤어진 롯은 푸른 초원에 있는 소돔이라는 곳에 정착했어요. 그런데 마을에 전쟁이 일어나 롯이 인질로 잡혀가게 됐어요. 이 소식을 아브라함도 듣게 됐답니다.
롯이 위험에 처하다니 빨리 구하러 가야겠어.
롯을 구하러 가는 길은 목숨을 걸어야 할 만큼 위험했지만 아브라함은 종들을 이끌고 제일 빨리 와서 롯을 구출해 줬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거라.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많은 것으로 보상해 줄 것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부자가 되고 싶지는 않았어요. 단지 자신을 꼭 닮은 자식 하나만을 얻고 싶어 했지요.
하나님, 제가 부자가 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지요? 재산을 물려줄 자식 하나 없는데. 사라와 저는 너무 늙어서 이제는 아들을 낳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잘 알고 계셨어요.
장막에서 나와 하늘을 올려다보거라.
아브라함은 밖으로 나와 차가운 저녁 공기를 마셨어요. 그날 밤은요, 유난히도 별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저 많은 별들을 셀 수 있겠느냐? 너의 후손이 저 별만큼 많아질 것이니라. 나는 너를 우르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며 영원히 네 자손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니라. 너에게 반드시 아들을 주어 후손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할 것이다.
비록 하나님의 약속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을 굳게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고 몇 년이 흘렀지만 아이는 생기지 않았어요. 여보, 하나님께서 약속을 잊어버리신 게 아닐까요? 아무래도 저는 불안하네요. 역시 조상님들께서 하신 대로 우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여종 하갈에게 아들을 낳게 해야 할 것 같아요.
분명 하나님께서 그럴 분이 아니신데 그래, 좋소. 하갈을 불러오시오.
여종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기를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흐르자 아들을 갖게 된 하갈은 아브라함의 부인인 사라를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당장 나가! 여종 하갈에게 모욕을 받은 사라는 견디지 못하고 하갈을 밖으로 내쫓았어요. 하갈은 뜨겁고 건조한 사막에서 오랫동안 방황을 했어요. 결국 하갈은 갈증에 지쳐 사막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저의 여주인 사라를 피해 도망가고 있습니다.
사라에게로 돌아가거라. 너의 눈물과 고통을 알았으니 이제는 내가 너를 돌보아 줄 것이니라. 너는 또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를 이스마엘이라 부르거라.
네? 정말이세요, 하나님? 하갈은 하나님께서 천한 자신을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에 몹시 놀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사라가 있는 집으로 다시 되돌아갔지요. 그리고 얼마 후에 그녀는 이스마엘을 낳았답니다.